네, 안녕하세요. 에이스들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가 어, 지금 나와 있는 데가 어디죠?
윌슨 본사에 지금.
예, 좀 크게 얘기해 주세요.
네.
지금 우리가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예.
네.
아, 저희가 지금 윌슨 본사에, 아, 뭐, 돈을 좀 뜯어내 보려고 와 있는데, 아, 얘들 쉽지가 않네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 뭐, 윌슨 본사에 온 김에, 어, 여러분들, 윌슨 본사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제가 여기서 뭐, 원하지도 않고 가라고 했는데, 찍어서 제가 보여줄게요.
여기 너무
어, 스, 스, 스키 브랜드도 있어. 어, 뭐랬지, 여기?
이거 그거요. 살로몬, 살로몬.
어, 여기. 여기가 이제 회의실, 회의실.
오, 회의실인가 봐요. 회의실.
어, 미팅하고 하는 회의실.
네.
우리가 아까 미팅을 조금 하긴 했는데, 맞지?
네.
아직까지 조금 뭐 시원섭섭해.
아직 확실한 의사를 안 보여주네, 자꾸.
예. 아직 이 유튜브 쪽에, 왜냐면 그 골프는 이게 좀 사실 협찬이 좀 커요.
네.
잘 되고 있고. 근데 아직까지 테니스 쪽이 이 유튜브 쪽으로 크게 안 움직이고 있어요. 어, 왜냐면 우리 정도 같은 채널이면 일단 호감도 한 명에 비호감도 한 명에 자막 잘 처리해라. 여기가 호감이다.
그죠?
어, 여기가 호감이다.
<laughs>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어, 여기 비호감이다.
저도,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여기 비호감이야. 잘 처리해라. 어? 그래서 저희 둘 정도면, 아, 채널의 이 퀄리티도 그렇고, 이 아마 이게 그 출연자도 그렇고, 아, 되게 괜찮은데.
네. 음.
아니, 근데 윌슨도 이게 막, 아, 아니다. 이게 아니야.
네.
지금 왜냐면 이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고민하고 있더라고, 약간. 맞지? 왜냐면 이쪽으로 자기들 약간 그 대회나 뭐 이렇게 약간 밖에 오프라인으로 따지보면 많이 맞지.
유튜브에, 네. 네.
온라인도 하긴 했지만 이렇게 유튜브 쪽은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일단 조금 이렇게 밑밥 작업을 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윌슨 온 김에 윌슨 또 약간 이렇게 얘기를 윌슨 윌슨 해줘야지 얘들도 좀 움직이거든.
자꾸, 자꾸 좋아하죠.
어. 윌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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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슨. 아, 근데 윌슨이 아 농구공도 있고 그렇구나. 어허. 요, 여기는 마치 그 다른 메이커잖아. 여기 요, 요, 여기가 뭐랬지?
네. 같이 하는 약간 자회사.
여기 아머 맞지? 아머, 아머 맞나?
아머스포츠.
아머 스포츠 안에 윌슨이 있고, 그리고 윌슨이 이제 이렇게 맞지?
네. 네.
또 윌슨도 나눠지는 거지.
네.
어. 야, 와, 이거는 야,
어, 이거 어, 밖에서 없어서 못 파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지금 우리가 쓰는 거 아니야?
블레이드. 맞아요.
어, 이거 근데 인기 엄청 좋다며.
이거 지금 중고나라에 한두 번 쓴 것도 새거 가격으로 보다 더 쳐서 팔린다고.
어. 너 윌슨에서 저번에 두 개 줬는데 하나밖에 안 들고 다니던데?
저요? 잘 쓰고 계시죠?
아니야, 하나밖에 안.
당근마켓.
아, 야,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다며.
이거,
어.
오빠 이거 막 꺼내도 돼요?
아니, 괜찮아. 친해.
네?
아니, 친해, 친해, 친해.
사장님 외국인이라던데?
어?
색 사장님 외국분이라셨는데?
사장까지는 안 친하고, 밑에 애들하고 친하지.
아, 네.
그러면,
네. 이거 뭐야? 몇 그램짜리지? 삼백오 그램.
삼백오 그램. 내가 쓰는 게 이건가?
삼백오 그램에 오빠는 근데 십육, 십구 패턴이고 이건 십팔, 이십 패턴이에요.
어. 어.
이 줄, 줄 칸이 이게 더 촘촘해서 사실
그게 뭔 차이예요?
어.
이게 좀 더 안 나간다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걔 십육, 십구는 줄 칸이 하나씩 하나씩 더 없어서 좀 틈이 더 있어서 그거는 사람들의 근데 그거를 좀 이 칸수가 좁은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또 넓은 걸 좋아 넓은 게 조금 더 부드럽긴 하니까.
아. 근데 왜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근데 삑사리 확률이 낮나? 어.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세요. 저는 뭐 사실 테니스에 크게 관심이 없는데 일단 이게 구하기 힘들다는데 이게 지금
음. 네. 다시 넣어야죠. 다시 넣어. <laughs> 다시.
아니 근데 잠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이걸 만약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받아주면 어떻게 할래요? 아니 이거 지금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거는 지금 만약에 기다리고 있는 분이시면 진짜 난리 날 수도 있어요.
어. 아, 진짜 이건 난리 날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 내가 이 담당자라 내가, 내가, 내가 알아서 한번 해볼게.
아, 아, 알아서요?
아, 내가 알아서 한번 해볼게.
네. 일단 갖고 갈 거예요?
어. 아, 아, 예, 가져가는 건 아니고 일단 가져, 가져, 어, 가져, 가져.
네.
어, 예, 안녕하세요. 어, 들어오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예.
어디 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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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얘기 있어가지고.
아까 다 하셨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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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얘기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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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하세요. 직원들 계시니까.
네.
예, 잠시만. 예, 예.
아니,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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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아니, 아니, 근데 우리가 뭐 사실 뭐 윌슨도 이래 뭐 유튜브 쪽이 처음이어서 계약이 뭐, 뭐 한 번에 안 되고 이런 거는 우리가 이해를 해요.
네네.
맞죠?
네.
근데 그래도 우리가 왔는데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뭐 한국 수자원공사를 가면 물이라도 이렇게 한 병을 주고 이런 게 있어.
아, 네.
예. 그래서 그냥 제가 여기 뭐 필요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가위가위보 짜서 제가 이기면 가져가고 지면 그냥 갈게요.
네. 네. 아, 뭐, 뭘 가져가셨나요?
아, 안 가져왔죠. 아니, 근데 뭐 선, 아니, 아직은 안 가져갔는데, 예, 그냥, 그냥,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아, 그 가위바위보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뭐 낼 거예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윌슨 왔으면 아대라도 하나 가져가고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는, 아, 그러면은, 일단 가위바위보 하면 되는 거죠?
음, 음. 예, 예. 어, 알았어. 아니, 그냥, 그냥 선물 하나만, 기념품 하나 달라는 건데, 뭐 어렵나? 윌슨 나와주고? 맞잖아요. 어, 우리 시청 같은 데 가도 그 보조 배터리 같은 기념품 주고 다 해.
아, 네.
예. 아니, 가위바위보 기념품 하나만 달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야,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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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제발 찍어줘. 제발, 제발.
두 번 찍고 세 번 찍고 아니다. 리얼로 이겼다.
제발.
아, 그러면
그러면 제가 드리고 싶은 거 드리면 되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드리고 싶은 거 주면 돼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이거,
예? 아, 여기 있네.
이거 어디서 하셨어요?
아, 저기 안에 있더라고. 진열장에. 아니, 이거 우리가 훔치는 것도 아니고.
아, 뭐 그냥 이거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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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건데.
우리
아니, 그래서 저희가 일단 넣긴 넣었는데, 아니, 왜냐면 이게 우리가 또 잘, 잘못 설명하면 나빠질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거를 걸고 가, 우리, 우리는 이거를 걸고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네. 네.
가위바위보로 했어.
본인은 뭐 줄래 했던 거예요, 그러면?
아, 저, 아니요, 아무 생- 아직 생각을 안 해봤죠.
아, 만약에 지면 뭐, 뭐라도 이제 하나 찾으려고 했구나.
네. 아, 네네.
예. 일단 졌어요.
네.
예, 갈게요. 안 돼요, 이거 좀 저희, 아니, 왜냐면 포티러브 그래도 조회수 잘 나오고 하는데, 뭐, 아직까지 우리가, 후, 예.
네. 아, 그러면은, 아, 구독자 드릴 거잖아요.
아, 구독자 주죠.
아.
아니, 뭐 내가 이걸, 우리가 이거 뭐,
저희 우리 팔진 않아요. 그죠?
아, 이거 지금, 아, 이게 지금 엄청
우리 팔진 않아.
아니, 그래서, 예.
인기라서, 지금 중고나라에서 지금, 되게 <laughs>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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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왜냐면 이게 중고로 쓰다가 팔아도 더 비싸게 팔리고 있다는데, 근데 이게 우리가 지금 윌슨이 이렇게 계약에 지금 이제 조율 중인 단계인데, 뭐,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조율을 하고 있는 건데, 아, 이게 또 우리가 윌슨을 이거 또 하나 또 우리 구독자들한테 주면, 또 구독자들이 또 윌슨을 더 사랑하고, 이게 우리가 가져가면 나쁜 거죠.
응.
어, 도둑놈이고, 어, 나쁜 건데, 이거를,
어.
저 거의 현장 검거하다가 지금 약간 급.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이거 훔쳐가다 들켰으면 잘못된 건데, 어, 아, 차, 찾았죠,
아, 알겠습니다. 아, 저 찾고 있었던 거죠? 아,
<laughs> 맞아, 맞아.
찾았죠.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혹시라도 일단 가위바위보 그리고 또 우리가 또 이게 있잖아.
아, 아, 알겠습니다.
이게, 이게 내가, 예.
그러면 구독자 드린다고 하시면, 네, 이거 지금 진짜 전국에 하나 있는 건데, 어디서 저기 삼, 저기 전시장에서 가져오신 거죠?
예. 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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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캐비넷 그 안에 있더라고. 그, 그 유리 전 진열장 안에.
알겠, 네.
이거다 싶었어, 이거.
예.
그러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 이거 뭐 설 선물로 주면 되겠다.
댓글.
설 선물로. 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진짜 욕먹을 생각하면서, 근데 왜냐면 안 된다 했으면 나도 갔을 거야. 아, 그래도 우리 또 담당자분님께서 또 이렇게 친절하게, 예, 왜냐면 카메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약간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끄지 말고 가자.
일단 끄고 이야기 하시죠. <laughs>
<laughs> 집으로 가자. 가자. 아, 감사합니다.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복 받으세요.
아, 네.
예, 윌슨 화이팅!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예. 예, 일단 뭐 약간 무례했을 수도 있지만, 예, 이렇게 또 흔쾌하게 또 이렇게 주신 우리 윌슨 관계자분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좋네.
갖고 갈까요?
어?
오빠, 오빠 갖고 계세요.
너 진짜 당근에 팔라지?
<laughs> 내가 갖고 갈까 했죠.
어, 이 우리가 돈을 안 주니까 이상한 곳에서 돈을 벌려고 하네.
아니 또 근데 또 다시 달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어, 전화 왔어.
누가?
이놈. 아, 윌슨.
윌슨?
네. 여보세요?
스피커폰으로 해.
여, 여보세요?
어, 잠깐, 어디야?
어. 여 이제 아직 엘리베이터 앞이에요.
아, 잠겼어?
네.
뭐지? 다시 와.
네. 다시 와요?
어.
라켓 다시 달라 그런 거 아니죠?
아무리 생각해도 이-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이렇게 한 사람, 한 입으로 두 말하기. 일단, 일단 알겠어요.
아,
아무리 생각해 봤는데 이게 지금 이게 남자 거잖아요, 라켓이.
예, 예,
여자분 구독자도 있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여자 구독자도 하나 드릴게요. 그래서 여자 구독자도 하나 드릴게요.
와, 와,
네. 네. 그래서, 그래서 네, 두 개를.
두 개.
야, 이,
근데 쏠 때 크게 쏘네.
네.
저, 저 카메라 밖에 있냐 계속.
쏠 때, 아니, 쏠 때 크게 쏴.
야, 카메라 딱 켜니까 천사 이미지 가져가려 하네. 윌슨 천사.
아, 아, 네. 저도 이미지 관리를 해야 돼서.
어?
아까 뭐라고 하...
와. 어, 깜짝 놀랐네. 전화 오길래.
<laughs>
나는 안 된다는 줄 알고.
네, 그래서 여자분 거 하나, 남자분 거 하나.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하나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야, 이러면 그럼 오십만 원이네?
맞아요.
어, 회식하자.
저희, 저희,
그럼 조회수 오십만. 오십만.
아, 감사합니다. 예.
조회, 조회수 오십만 나오셨죠?
예. 어, 어,
우리 수익보다 더 많이 나왔다는.
네.
어,
제가 그, 제가 찍은 영상 중에 육백만짜리 영상이 있어요. 네.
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기죽으니까.
우리 지금 십만도 안
아,
예.
되니까.
육백만 영상의 주인공이라 아마 요것도 조만간에
예.
아, 육백만?
육백만 영상, 육백.
일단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사람 좋네. 사람 좋아. 윌슨 사람 좋아. 어, 사람 좋다.
갑자기 좋아.
어, 여러분들도 행복하시죠? 예, 여기로, 어, 그, 여러분들, 어, 뭐 또, 윌슨에 대한 추억들, 아, 우리 윌슨 추억으로 댓글을 남겨주면 되게 좋겠다.
댓글. 아, 아, 좋은 추억.
어, 윌슨에 대한 자기가 테니스를 하면서 추억, 어, 뭐, 아무튼 뭐, 어디 갔는데 윌슨이 보여서 막 항상 보였다.
네.
뭐, 아무튼 간단하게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 중에 또 우리, 그, 이 공정하게 저희가 또 테니스 채널 항상 이렇게 뽑고 있으니까 뭐 라이브 방송을 하든지 해서 여러분들 추첨을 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아, 라이브 방송 저희가 해보니까 라이브 방송 때 저희가 공지를 하면 그때 들어오셔야지만 거기 계신 분만 한해서 줘야 되겠더라고.
음. 네.
아니면 연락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예, 여러분들, 어, 이거 추첨 라이브 방송 한번 할 테니까 그때 들어오셔서 당첨자 그 있는 한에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